날마다 솟는 샘물 QT 채널 운영자 사재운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QT 영상 시청 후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제3장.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유다 지도자들이 얼마나 포악하고 가혹한 짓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지도자의 위치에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백성들을 학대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 1절을 보면 하나님은 야곱의 우두머리들아, 이스라엘 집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너희가 정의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아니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의 우두머리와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은 유다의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유다의 지도자들이 정의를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정의를 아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동의 옳고 그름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정의를 말씀을 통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정의를 나타내고 백성들을 잘 돌보게 하려고 지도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셨는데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본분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들었지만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자신들의 욕심을 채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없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지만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듣고 행동까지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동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면 유다 지도자들의 죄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선한 것을 미워하고 악을 사랑했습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동물을 잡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뼈에서 살점을 뜯어냈습니다. 유다 지도자들이 실제로 이런 행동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가축을 잡는 비유를 통해 유다 지도자들이 얼마나 잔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했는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그만큼 잔인하게 학대했습니다. 이어서 말씀 4절을 보면 이제 하나님은 이런 유다의 지배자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유다의 지배자들이 심판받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4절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얼굴을 숨기셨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얼굴을 숨기시고 자신의 얼굴을 그들에게 드러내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왜 유다 지도자들에게서 얼굴을 숨기셨습니까? 왜 유다 지도자들을 외면하셨을까요? 그들이 고통당할 때 왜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셨을까요?
그 이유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 잔인한 방법으로 그들이 이웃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갔기 때문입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탐욕 때문에 이웃사랑을 어기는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이러한 죄를 짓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합니다. 혹시 우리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지금 내 이웃의 것을 빼앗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이웃의 것을 빼앗는 죄를 지은 사람을 향해 얼굴을 숨기시고 그 사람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탐욕 때문에 이웃의 것을 빼앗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안에 탐욕이 사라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 자족하는 마음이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동까지 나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안에 탐욕 때문에 내 이웃의 것을 빼앗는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 안에 자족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